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코릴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메이플랜드 빅토리아. 이 게임의 줄거리는 옛날 2000년도 때 옛날 메이플 스토리를 기반으로 재구성된 온라인 RPG 월드입니다. 옛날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는데요. 옛날 메이플 스토리 초창기 때 버전을 할 수 있는 메이플 스토리라고 합니다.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메이플 오픈 베타 테스트. 메이플랜드는 빅뱅전 메이플을 기반한 월드입니다. 우후. 달팽이. 오, 추억이야. 넘나리 추억. 오, 레벨업 빠른데? 반가워요. 2000년대 초반 메이플 스토리가 이곳 맞나요? 오호. 좋은데요? 추억 냄새가 한가득이네요. 네. 과거에서는 해봤는데 현재는 처음이네요. 안 그래도 근본 마법사의 냄비 뚜껑 착용할 예정자입니다. SM. <laughs> 아, 썬콜 하겠습니다. 번개번개 열매가 제일 강하기 때문에 자연계는 이길 수 없죠. <laughs> 인정? 아, 이거 과거 말투 아닌데. <laughs> 그럼 질매 오케이. 캡틴 짱이죠. 그죠? <laughs> Hi 님, 뭐로 전직하실 거임? 저는 마법사 할 거임. <laughs> 궁수 지존 찍으시길. 곧 마법사 됩니다. 냄뚜 얻어서 낄 예정. 크흠. 냄뚜 비싸서 시간 갈아 넣어서 얻어볼 예정임. <laughs> 마법사의 근본 방패 아니겠습니까? 즐매. 저 마법사 했는데 실수로 스킬 잘못 찍었는데 어떻게 하죠? 길이 안 나와요. MP 회복력 올렸습니다. 에너지볼 배워야 하는데 8입니다. 어떻게 들어가죠? 네. 페티트가 누구죠? 헤네시스 노랑머리 페티트를 헤드셋 낀 사람을 찾으면 되는군요. 아하. 감사합니다. 아, 홍명대에서 헤드셋 끼는 사람 찾으면 되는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크크. 감사합니다. 중앙 쪽에 가면 있다. 아, 여기 있네. <laughs> 조금 전응하가 생겼네. 메이플 멤버샵이라는 걸 깨야 되는구나. 이제 핸드폰으로도 메이플 스토리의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 이름은 바로 메이플 멤 앳 엇? 벌써 알고 계셨어요? 그렇다면 정말 알고 계신지 제가 문제를 내볼 테니 맞춰보실래요? 네, 정답입니다. 오, 레벨업 바로 해버리네? 아, 드디어 찍는 거야? 에너지볼트? 그치, 에너지볼트. 스킬 포인트도 깨주네. 매지클로 써야지, 그러면. 오호. 저를 위해 여기까지 행차해 주시다니. 쓰고이네요. 야, 냄뚜 꼈네, 여기 냄뚜. 역시 냄비 뚜껑이 근본이지. 님. 냄비 뚜껑을 구하러 왔는데 어디가 적절하게 구해질까요? 어디서 초록버섯 많이 나오죠? 응? 정말 감사합니다. 오, 30만원 주셨어. 하루뿐이지만 감사합니다. 질매. 응. 아, 길 안내 부탁. 왼쪽 초록버섯 숲? 오 아님 왼. 아하, 엘리니아 남쪽 숲. 기억해 둬야겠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질석급.
<laughs> 야, 미스 뜨는데? 오린트 찍어. 좀 터진다. 오린트 찍으니까 좀 터지네. 긴말 안 해도 되겠다. 이야. 아, 조금 마법사 같구만, 이제 뭐. 도인 같네, 도인. 님. 마법사 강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하. 혹시 MBTI가 아, 실례를 저질렀군요. 질매. <laughs> 일단은 11 찍고 레벨. 님. 헐, 십각대다. 타자가 빠르시네요. 한컴 타자 700타 나오시겠네요. 올. 짱이심. <laughs> 다름이 아니라, 사각로 방패 어디서 구하죠? 이 거리는 어디서 구하죠?
오, 저에게 양도하실 생각은 있으신가요? 농담, 농담. <laughs> 방패 출처를 모르시는 거네요. 방패 양도 가능? 이상합니다. 절매. 오, 뭔가 아이템이 좀씩 나오는데, 이제? 뭔가 느낌 왔다. 느낌 온다. 오! What the fuck? What the hell? 나왔다. 와우. 냄비 뚜껑. 몇 시간 만에 나온 거야? 방송 키고. 방송 키고 4시간 54분 만에 나왔네요. Holy shit. 아, 나왔다. 이거지. 이거요, 이거. 냄뚜는. 아, 자태롭구만. 냄뚜, 씨, 지나갈 때 이 냄비 뚜껑 이거요. 아, 이 노란색 옷에 깔맞춤 봐라, 이거. 때깔 곱다. 때깔 고와. 님! 저 오늘 냄뚜 구함.
쩔죠? 초록버섯 0.005% 확률로 나와요. 에헴. <laughs> 님! 오늘 냄뚜 먹음. 저 오늘 냄뚜 먹음. 냄뚜 먹음. 감사합니다. 에헴. 네, 맞습니다. 초록버섯 초토화 시키고 왔습니다. <laughs> 이제 초록버섯 던전에 없으니 마음 놓고 던전 돌아다니셔도 됩니다. 오늘 처음입니다. <laughs> 이제 초록버섯 한동안 보기 힘들 겁니다. 제가 다 전멸시켰기 때문이죠. 그게 바로 저 때문이죠. 키키키. 아하. 잠시 이 개쩌는 방패 그 뭐냐 저거 냄비 뚜껑에 10% 7장 <laughs> 방패 주문서 한번 떡칠해 보고 싶은데 어찌 방법 없을까요? 네, 맞습니다. 제 냄비 뚜껑은 천하제일 방패기에 7장 다 발릴 겁니다. 2만.
그 방어력 방패 주문서 어디서 7장 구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방법 없을까요? 네, 그거 네. <laughs> 맞습니다. 이 개쩌는 냄비 뚜껑에 10% 7장 떡칠해보고 싶습니다. 방법 없을까요?